아이고, 아 이길 이길 수 없지.
아니 무슨 담배가 담배가.
응. 얘 웃겨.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얘 맨날 손님한테 flirting해요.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응? 이렇게 순해요. 음, 애교도 완 애교 덩어리네. 애교 덩어리네요.
애교, 예, 애교 많아요. 엄청 많아요.
율무야.
야, 눈 나빠져.
그래, 이리 와봐, 안아보자. 이리 와봐, 안아보자. 어머나, 율무야, 이름이 율무 인사해줘. 이름도 너무 예쁘지? 율무. 어, 밟아, 어떡해.
예. 귀엽죠? 근데 발이 너무 되게 커요. 어, 발이 크긴 커.
어, 장성하려나?
남자라서 발이 커. 왔어! 우리 딸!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아, 따님 왜 이렇게 이뻐요? 연예인 같으셔?
어머!
아, 나는 아직도 사장님이 이렇게 큰 딸이랑 큰 아들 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아, 진짜요?
네.
네, 좀 철이 없어 보이긴 하죠, 제가.
아, 젊어 보이시는 거지.
감사해요.
갈게. 잘 있어.
와, 진짜 길어. 어, 갈치.
은갈치.
은갈치 아니야. 또 만지고 싶어서 간다, 또. 냅둬, 애. 어, 턱드름.
숨이 안 쉬어요. 환자분,
아, 술 좀.
환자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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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자분 숨을.
요새 의학 드라마 봐?
어, 응.
어?
나 요즘 낭만닥터 김사가 보고 있어.
보지 마, 드라마 좀. 아, 다행이다. 그래도 치정 드라마 안 봐서. 응?
치즈?
치정.
어, 그게 뭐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네가 바람핀 증거야.
뭐 이런 거 있잖아.
우리 헤어져.
막 그런 거. 어, 야, 야.
와, 나 깜짝 놀랐어.
밤이 움찔하잖아. 망했어. 너 때문에.
아, 예뻐. 나도 저 사이에 끼고 싶다.
얼굴 나와도 되지? 야, 노랑 대가리.
꼬꼬, 꼬꼬도 일로 와.
어, 야, 코코랑 누가 코코인지 모르겠는데. 응? 코코랑 커플이야, 머리가?
어. 아, 나, 여보.
아, 니들이 고생이 많다.
어,
도망쳐, 얘들아. 어, 다 도망친다. 어, 잘했어. 도망쳐, 얘들아. 비켜. 도망쳐. 율무! 도망쳐, 도망쳐. 빨리. 가, 가, 가. 율무! 에휴, 싫은. 멍충이.
어, 조심해, 이거.
얼굴 진짜 찌끄맣지 않아?
응, 몸 더럽게 커가지고.
몸도 찌끄매. 은근 중독성 있지 않아?
나 이거 다 올릴 거야.
하, 돌겠네. 하, 응, 이렇게.
근데 중독성 있어?
하, 이거 지대로네.
드라마 보지 말라고. 살려달래. <laughs> 살려줘. 이러는데.
5초 줄게. 5초 안에 떠나가.
5초 안에 떠나가지 않으면 난 널 놓아줄 수 없어.
5, 4, 3, 2,
도망갔다.
1.
가버렸다. 끝.